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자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 중에 교회에서 만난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언젠가 종말이 올 텐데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이 있다고 하는데 나는 그때가 좀 천천히 왔으면 좋겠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고 싶은 거 다 놀고 적어도 장가는 가보고 그리고 <laughs> 예수님이 오셨으면 좋겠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비슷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가끔 봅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오세요. 라고 하면 아, 예, 예, 교회 좋죠. 언젠가는 갈 겁니다. 저도 지옥 가기는 싫습니다. 언젠간 갈 건데 지금은 아직 바쁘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즐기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아직은 좀 아닌 것 같고요. 나중에 이제 죽기 전에 좀 늙어서 나이 들면 교회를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분에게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응을 합니다. 아니, 사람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죽을 때를 정해놓고 있는 게 아닌데 그때가 언젠 줄 알고 거기에 맞춰서 교회를 오시려고 하냐. 내일 일을 모르는 게 인간이다. 그러니 빨리 오셔라. 보통은 이렇게 그 대답을 넘어갑니다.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에게 보다 본질적인, 보다 근본적인 대답을 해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즐기고 싶은 거 다 즐기고 죽기 전에만 교회를 가면 되죠 라는 생각이 어디서 나온 걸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는 이 말을 단순히 예수님 믿고 지옥 가지 말고 천국 가세요, 죽어서 천국 가세요 라는 의미로 너무 협소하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 듣는 사람들도 그렇게 듣는 겁니다. 아, 복음은 예수님 믿는 이유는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구나. 그러면 죽기 직전에만 믿으면 되겠네. 예수님 우편의 강도도 죽기 직전에 고백했더니 낙원을 약속받아, 성경을 또 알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러면서 나도 죽기 직전에만 예수님 믿으면 되지 않겠어요? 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단순히 죽어서 천당 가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구원이 품고 있는 전체 의미의 아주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서 시작이 되었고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이게 복음, 이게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는 말의 의미는 지금 여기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참여하여서 그 나라를 누리고 그것을 위해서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세요 라는 의미인 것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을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셨고 스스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문과 길이 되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빼놓고는 복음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빼놓고 이해하는 복음은 복음의 매우 협소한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나라일까? 이제 이것을 알아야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되겠죠. 그 개념만 정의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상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상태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어떤 특정한 지역, 특정한 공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또는 우리는 모르지만 이 세상은 돌아가는 나름의 원리와 나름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부분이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이고 어두움의 권세들의 영향 아래에 있는 것이고 사람들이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들입니다. 그러한 원리가 그런 시스템이 작동하는 이 세상 안에서 그것과는 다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공간, 시간, 상태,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그 공간, 그 상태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오늘 본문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구체적인 성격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의 첫 설교에 해당합니다. 한번 본문을 보시면은요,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광야 시험을 마치신 뒤에 사단이 예수님이 40일 광야에서 금식하시는 동안 시험하지 않습니까? 금식을 다 마치신 뒤에 돌이 떡이 되게 해라. 저 산 위에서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눈에 보이는 만물을 너에게 주겠다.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천사가 너를 붙들도록 해봐라. 이러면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 세 가지 시험 이후에 바로 등장하는 장면이 바로 우리가 본 이 장면이에요. 예수님이 자신의 출신인 나사렛 지역에 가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광야 시험 이후에 공생애 첫 활동으로서 예수님이 설교하셨다. 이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앞으로 예수님이 하실 그 일의 성격을, 그 내용을 이 한 설교로 예수님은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가 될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본문으로 가보실까요? 16절, 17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유대인 남자들은 늘 안식일에 회당에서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받아 읽으셨는데 그 부분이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한 부분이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이사야 61장의 1, 2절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18절과 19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합심하여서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서는 21절 맨 마지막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읽으신 주님이 그 책을 덮으시고는 이것은 과거의 예언이었다. 그런데 지금 너희 귀에 들리는 대로 이것이 이루어지고 있다. 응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얘기들을 종합해 보면 예수님은 먼저 이 선포된 자, 이사야 61장 1, 2절에 말하고 있는 그 사람이 나이다 이렇게 선언하신 거죠. 너희들이 지금 눈앞에 보고 있고 내 말을 듣고 있는 이 상황이, 이 순간이 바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곧 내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신 자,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이다. 18절에 그 내용을 자기에게 대입하신다는 얘기는 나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이다 라고 선언하시는 건데, 이것은 곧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고 기름 부음 받은 자, 이것이 메시아, 헬라어로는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에요. 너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 그게 나다. 이걸 함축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메시아가 오면 어떤 일을 할 것이냐? 가난한 자에게 복음, 즉 기쁜 소식을 전하고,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들에게 자유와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할 것이다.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포로되고 갇히고 눈멀고 눌린 자들의 자유롭게 하고 그들의 눈을 열어주고 회복시켜주는 이 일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19절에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즉 18절과 19절을 이용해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려는 것은 내가 바로 이사야가 선언한 예언한 그 메시아이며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해라는 개념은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독특한 제도인, 사회제도인 희년을 말하는 것이에요. 영어로는 주빌리라고 하는데 희년, 여기서 희는 복되다, 경사스럽다 할 때의 희자입니다. 기쁠 희자에다가 보여질 시를 덧붙여서 그 기쁨이 실제로 드러나게 하는 그런 복됨을 말해요. 이 희년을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것, 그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지금 누려지게 하는 것, 이것이 메시아가 와서 할 일이고 그것이 곧 너희가 보고 듣고 있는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선언하신 겁니다.
한마디로 하면 예수님이 선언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경험되어졌던 희년이 회복되는 나라이다. 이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꼬리에 꼬리를 문다고 할까요? 그럼 이제 알아야 될 게 하나 더 생겼습니다. 우리가 희년을 알아야겠죠. 희년이 무엇이길래, 그 은혜의 해가 무엇이길래 메시아가 그 희년을 회복하러 오셨을까? 성경을 좀 보셔야겠습니다. 구약의 레위기 25장 8절부터 13절을 저와 성도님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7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아주 독특한 하나님이 정하신 사회제도 규범이었습니다. 안식년이 즉 7년이 7번 지나고 그뒤 50년째 되는 해를 거룩하게 하여서 너희는 희년으로 지켜라. 그 희년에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이사 갔던 사람들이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라는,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시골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나는 도시에서 살고 싶어, 그래서 도시로 이사간 사람들이 50년째 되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게 아니고요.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도저히 스스로는 생존할 능력이 없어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땅마저 다 팔아버리고 급기야는 자신의 몸마저 다른 사람에게 팔린 하인과 종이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자기의 소유지, 자기의 땅을 돌려주고 그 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놓아주어라, 해방시켜 주어라, 이런 뜻입니다.
첫 번째는 잃었던 땅을 원래 소유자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이 희년이 되면. 28절을 한번 보세요. 땅을 팔 경우에는 누가 물러야 되는지, 어떻게 다시 되사는지 이런 이야기를 쭉 한 뒤에 레위기 25장 28절에 보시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가난해서 땅을 팔아서 근근히 연명하던 사람이 가장 좋은 것은 자기가 어떻게든 돈을 모아서 다시 그 땅을 되사는 거잖아요. 그것을 무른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기가 그것을 물러서 다시 되사면 좋은데 그럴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이 될 때까지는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이 되면 그것이 곧 그의 기업. 여기서 그는 그 땅을 판 가난한 사람을 말합니다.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아무 대가 없이 돈을 못 갚아도 그 땅은 다시 팔았던 사람의 땅으로 돌아간다. 이것이 희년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서는 땅을 사고 팔 때에 희년이 얼마나 남았느냐에 따라서 땅값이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역세권이냐, 얼마나 교육 환경이 좋으냐, 마트 시장이 가까우냐 뭐냐 이런 것으로 집값이 달라지지만 당시에는 희년이 얼마나 남았느냐에 따라서 땅을 살 때에 지불하는 돈이 달라졌어요. 왜냐하면 당장 내년이 희년이면 올해 내가 돈을 주고 이 땅을 사봤자 내년이면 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내년에 돌려줄 땅을 굳이 비싼 값을 주고 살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적어도 10년 이상, 20년, 30년 정도 그 땅을 경작해서 내가 얻을 수익이 예상이 돼야 값을 치르고 그 땅을 사지 않겠어요. 하지만 얼마의 값을 치르고 샀든지 간에 희년이 되면, 50년이 지나면 그 땅을 판 자의 손에 돌려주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두 번째로는 땅을 판 것으로 모자라서 자기의 육체마저 팔았던 종이 된 사람들도 풀어주어라, 해방시켜 주어라 라고 말합니다. 10절부터의 그 내용이 있습니다. 레위기 25장 10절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여기서 그 땅에 있는 주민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합니다. 이방인에 대해서는 또 좀 다르게 적용을 해요. 적어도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끼리는 영원한 종과 영원한 주인은 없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너희가 얼마를 주고 그 땅을 그 사람을 샀든지 간에, 그 사람이 너에게 얼마의 빚을 졌든지 간에 50년 희년이 되면 그 사람에게 자유를 주어라. 각각 자신의 소유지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어라. 이것이 같은 하나님 백성끼리 정하신 하나님의 변할 수 없는 규칙이었습니다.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억눌린 자에게 놓아줌을 선언하는 것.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사업해보겠다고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빚쟁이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당시에 빚쟁이가 되고 땅을 팔고 종이 되는 것은 정말 근본적으로 흉년이 든다든가 병이 들어서 노동을 하지 못한다든가 갑자기 남편이 죽는다든가 등등의 이유로 도저히 자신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가난해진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원치 않게 부모로부터 물려받았던 땅마저 팔고 자신의 몸마저 종이 되어 팔렸을지라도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적어도 나의 백성 이스라엘 안에는 영원한 부자와 영원한 가난뱅이는 없다. 적어도 내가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한번 가난해졌다 그래서 그 사람이 평생 다시 일어설 수 없는 그런 경우는 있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것이 희년의 정신이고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 희년을 선포하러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고로 우리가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회복과 다시 살림과 희망을 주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 예수님이 그렇게 선언하고 계세요. 언젠가는 먼 훗날에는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이미 2000여 년 전에 그 말씀을 들고 읽어 선언하시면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이 글이 이미 응하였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가 성령의 감동에서 했던 찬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에 51절에서 53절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마리아가 성령의 감동으로 자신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으며 그가 하나님을 찬미하는 내용이에요. 누가복음 1장 51에서 53절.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권세 있는 자는 내리치시고 비천한 자는 높이시고 주린 자에게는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배부른 자 부자에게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이것을 하나님께 올리는 찬미로 찬양으로 마리아가 선언하는 겁니다. 여기에 아멘 하시겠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아멘 하셔야 됩니다. 이건 하나님 말씀 아닙니까? 아, 여기 계신 분 중엔 부자가 많으셔서 부자는 빈손으로 보낸다니까 뭔가 캥기고 마음에 안 드시는 게 있나요? 아니면 여기 계신 분은 높은 권세 있는 분들이라서 권세 있는 자를 내려치신다는 이 말씀이 불편하신가요? 실제로 그 시절에 권세 있고 부자였던 사람들이라면 이 말씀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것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통해서 앞으로 태어날 예수가, 메시아가 어떠한 일을 할지를 우리에게 예언적으로 보여주는 찬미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활동을 시작하시면 그분으로 인해 시작되는 하나님 나라에선 높은 자, 권세 있는 자는 낮아지게 됩니다. 오히려 비천한 자는 높이십니다. 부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더 이상 주실 게 없습니다. 오히려 가난하고 배고픈 자들에게 하나님은 좋은 곳으로 배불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이 일을 하실 하나님을 내가 찬양합니다. 이것이 마리아의 고백인 것이죠. 예수님 스스로 나사렛에서 이사야의 선지자의 글을 통해 선언하신 말씀이나 그 안에 담겨있는 희년이 갖고 있던 회복의 의미, 누가복음 1장의 마리아의 찬가에서 마리아가 찬송하는 그 내용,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갑시다 라고 할 때 그 개념은요, 단순히 예수님 믿어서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상처받고 세상에 찌든 우리를 예수님이 이렇게 안아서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러다가 죽어서 천당 가는 것, 이 정도가 아닌 것이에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는요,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가난하고 억압받고 불평등의 피해를 받고 차별 속에서 착취 속에서 폭력 속에서 멸시당하고 있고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회복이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눈에 보이게 피부에 와닿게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이러한 회복이 일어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야고보서도 말하지 않습니까? 배고픈 사람에게 배고파서 어떡하니? 나도 마음이 너무 아프다. 뭔가 너에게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언젠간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로 위로하고 빈손으로 보내는 것, 이것이 악하다고 야고보는 말합니다. 그에게 해줘야 될 위로는 내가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또는 내가 먹던 빵을 쪼개서 그에게 건네주는 것입니다. 그럴듯하게 말로 위로하고 기도해줄게. 저도 그런 표현 많이 합니다만 <laughs> 기도해줄게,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면피하는 문장이 되지 않았나. 누군가를 직접적으로 나의 힘이든 내 육체든 내 시간이든 내 돈이든 들여서 구체적으로 섬기고 도와야 될 상황에서 그저 그것을 면피하기 위해 하는 말로 기도해 줄게요. 우리가 그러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은 복음의 반쪽에 불과합니다. 구원은 예수님 믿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야. 그것이 이 땅에서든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이 되었고요. 그 하나님 나라의 내용은 가난하고 비천하고 눈멀고 못 듣고 억압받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주어지고, 가진 것 다 팔고 몸까지 팔아서 더 이상 아무 미래가 없는 사람에게 다시 그에게 새 출발할 수 있도록, 그가 아무 대가도 지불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에게 다시 땅을 돌려주고 그에게 다시 자유를 주는 것, 이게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는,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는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 이스라엘에게 희년이라는 제도를 만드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의 우리를 다스리실 때에 우리 안에 어떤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가? 우리는 그것을 고민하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 된 삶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의 삶에 그러한 하나님의 회복과 삶이 개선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으십니까? 아멘. 더 나아가서 그러한 회복과 다시 살아나는 일과 구체적으로 문제와 어려움이 해결되는 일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까? 특히 여러분을 통하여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이러한 능력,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박혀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며 즐기고 싶은 거 다 하다가 죽기 전에 예수님 믿으면 되죠 라고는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지를 제대로 안다면 감히 그렇게는 말하지 못할 거예요. 오늘날 이 부분이 약해지니까, 이 부분을 사람들이 모르니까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하나도 다를 것이 없고 오히려 세상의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루라도 빨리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다스림, 하나님의 희년의 역사를 경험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고 우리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나라가 더 많이, 더 빨리, 더 넓게 퍼져가도록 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할 때에 꼭 이 기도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나라가 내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와 나라 안에 임하여 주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잖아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게 복음을 경험한 사람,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빠뜨릴 수 없는 기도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 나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가 주변에 경험되게 하는 것, 이것이 복음의 목적이거든요. 아버지, 약하고 가난하고 억눌려 있고 비천한 삶을 사람들, 희망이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회복이 일어나는 역사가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와 나라 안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그 기도가 응답받는 것을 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